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우리가 오늘부터는 우리 한글 맞춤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이거를 점자를 활용해서 맞춤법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점자로 풀어보는 한글 맞춤법 OX 퀴즈라는 이름으로 일주일에 두 문제씩 여러분들이랑 재밌게 점자로 한글 맞춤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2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항상 점자 일람표 1에 대해서 항상 2번 슬라이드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텐데, 실은 여러분들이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일반 자료실 18번에 보면 이 일람표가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자에 대해 좀 관심 있으신 분은 일반 자료실 18번에서 이 한글 점자 일람표를 다운로드 받으셔갖고 프린팅을 해서 가지고 다니시면 그걸 자꾸 보다 보면 익혀집니다. 그래서 혹시 일람표가 미처 준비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항상 2번 슬라이드에 일람표를 항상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로 여러분들이 아하, 첫 소리 자음 한번 훑어보시고요. 그 다음 받침 훑어보시고, 자, 모음 두 줄 있죠. 예, 그리고 약자, 예, 그죠? 그 다음에 숫자, 예, 한번 쭉 훑어보시고, 그 다음에 직접 이제 문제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봅시다. 예, 호박이 땡땡땡 들어왔다. 그렇죠? 자, 호박이 어찌어찌 들어왔다. 여러분 잘 보세요. 점자, 예, 일람표 갖고 계신 분들은 일람표를 통해서, 이미 외우신 분들은 한번 잘 보세요. 이게 어떤 글자를 표기하고 있는지. 또 일람표가 미처 준비되지 않으신 분들은 바로 이전 슬라이드에서 한번 답을 살펴보십시오. 호박이 땡땡땡 들어왔다. 자, 이게 무슨 글자일까요? 예, 세 글자짜리입니다. 세 글자. 자, 그럼 무슨 글자인지, 그리고 이것이 맞춤법에 맞는지 틀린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네, 바로 이것은 덩쿨채. 예, 그 글자죠. 그죠? 점자로는 덩쿨채. 이것이 맞춤법에 맞나요? X라고 되어 있죠. 아닙니다. 덩쿨채 아닙니다. 그러면 정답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덩쿨채. 자, 그러면 정답을 보여주십시오.
네. 자, 답은 덩굴째입니다. 덩굴째. 그렇죠? 예, 자, 여기서 이 간단한 세 음절이지만은 두 음절이나 틀렸죠. 그렇죠? 덩쿨이 아니라 덩굴. 그렇죠? 덩쿨이 아니라 덩굴. 그리고 채가 아니라 째. 그렇죠? 자, 덩굴. 자, 우리나라 말로 덩굴. 똑같은 말은 넝쿨이 있습니다. 넝쿨. 그러니까 앞 글자가 넝일 때는 쿨이고요. 덩일 때는 굴입니다. 덩굴, 넝쿨. 요거 혼돈하시면 안 된다는 것. 자, 그래서 이 덩굴 또는 넝쿨, 이게 어떤 거죠? 예, 식물의 줄기입니다. 예, 길게 뻗어나가면서 다른 물건을 감기도 하고, 예, 땅바닥에 퍼져나가기도 하는 그런 식물의 줄기, 이거를 덩굴 혹은 넝쿨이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음절인 째, 쌍지읒의 째, 이거는요 그대로 아니면 전부 뭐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접미사입니다. 접미사는 항상 붙여 주어야 되죠. 자, 이때 많이 우리가 또 이 맞춤법의 시험에 나오는 것들이 이런 게 있죠. 뭐 통째로입니까? 통채로입니까? 예, 통째로죠. 그 다음에 송두리채, 송두리째. 이거 역시도 송두리채가 아니라 송두리째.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사과를 껍질채 먹는다 할 때도 껍질채가 아니라 껍질째, 쌍지읒. 또 우리가 나무를 뿌리채 먹는다 할 때도 뿌리채가 아니라 뿌리째. 그렇죠. 요거 맞춤법에 수시로 나오는 문제니까 잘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 아이 채자는 어떨 때냐면은 의존명사로 어떤 상태 뭐 그런 데 있죠. 자, 노루를 산채로 잡았다. 예, 이때는 산 띄우고 채로죠. 아이 채자 산 상태로 잡았다 이 뜻이죠. 자, 옷을 입은 채 잠을 잤다. 예, 바지를 입은 채 잠을 잤다. 또 입은 띄고 아이 채자죠. 예, 그렇죠. 입은 상태에서 잠을 잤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고개를 숙인 채, 예, 고개를 숙인 채 할 때 숙인 띄우고 채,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예, 그런 의미. 자, 그래서 자, 덩굴째 또는 넝쿨째가 정답이라는 것, 예, 잘 유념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